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예진 실용음악가 김정욱이라고 합니다. 밴드 스트리트 오브 골드 리더이자 에임스트링 그리고 에이톤 컴퍼니 소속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는 정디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제 마마무의 휘인의 멜로디와고요. 그리고 로시의 이별, 그리고 밴드 루시의 날아올라라는 곡을 대표적으로 작업을 많이 했었습니다. 많은 앨범들을 작업을 했는데요. 일단 앨범으로는 뭐 마마무 휘인, 그리고 로시, 육중완 밴드 등 많은 가수들의 편곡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방송 쪽은 불후의 명곡이랑 아침마당 편곡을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OST는 영화 내 안의 그놈 참여했고요. 드라마 꽃피면 달 생각하고의 OST 등등 많은 작업을 했습니다. 이 원래 이 휘인님께서 듀엣으로 하기로 한 곡이었는데요. 멜로디라는 곡이. 근데 그 곡이 제작하면서 솔로곡으로 변경이 돼가지고 저희 쪽에서 뭐 리듬이나 뭐 가사, 멜로디, 편곡적인 여러 부분들이 좀 전면적으로 수정이 됐던 그런 재밌는 기억이 있습니다. 굉장히 즐거웠던 작업이었습니다. 네, 제가 밴드 할 시절에 이렇게 상을 탔던 것들인데 음악 실연자협회에서 진행한 뮤직라운드라는 대회에서 대상을 탔었고요. 그리고 통일부에서 주관한 유니뮤직 레이스라는 창작 가요제에서 은상하고 통일부 장관상을 수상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많은 대회들에서 뭐 탑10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상위권에 들기도 했었습니다. 일단 여러 교수님들이 제 음반이 발매될 시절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뭐 예를 들어 세션을 참여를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후반 작업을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유통에 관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도움을 주셔서 그런 부분들 도움 많이 받았고, 그리고 학교 내에서 또 실력 있는 친구들하고 밴드를 결성할 수 있게 돼서 또 그런 것도 굉장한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타과, 예를 들면 연기과 쪽에서 교수님들과 또 뮤지컬이나 이런 걸로 콜라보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이라고 생각해요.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노래하는 걸 즐기시는 분들이라든지 흥얼거리는 모든 멜로디가 노래가 되고 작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자신을 표출하는 그런 어떤 되게 유니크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되게 자유로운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부분에서 되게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고 자유롭게 사고할 수 있고 좀 여러 가지 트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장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현재 부활의 김태원 선생님 곡을 편곡 진행 중에 있고요. 그 편곡 병행하면서 학교의 학생들과 서로 도움을 주거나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서로 도와가면서 작업도 한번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일단 후배님들 저희 한예진 실용음악과에 입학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리고 저희도 재밌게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저한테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항상 만나면 인사 반갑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후배님들 너무 잘하고 계시고, 그리고 갈수록 실력도 일취월장 하시니까 나가서나 아니면 학교 내에서도 여러 가지 함께 해볼 수 있는 작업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분발해 주시고 더 멋진 모습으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